세포 내 섭취라고 하는 것은 내포이고 여기에 두 가지가 있다. 식세포, 음세포. 그림 보세요. 이제 그림 나왔죠? 아마 여러분 이제 바로 찾을 수 있을까요? 가, 나, 다 중에서 식세포가 누굴까요? 그림 보고. 가잖아요. 가. 가가 나보다 더 큰 물질을 빨아들이고 있죠. 그림상의 가가 식세포라면 음세포가 나. 그럼 다는 뭘까요? 외포. 세포 내 배출, 세포 외 배출. 그림 보고 알 수 있으면 돼요. 우리는 이러한 외포작용이 어디서 나타난다고 아까 이제 앞에서 언급했었냐면은 이 외포작용은 물질을 분비할 때 주로 나타나요. 그 이야기가 내막계라고 해서 뒤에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식세포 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백혈구가 많이 한다고 그랬고 음세포 작용은 일반 세포들도 많이 해요. 이것은 고형물질이나 큰 분자, 이것은 작은 물질을 얘기할 때 작은 분자 단계로 녹여서 하는데 얘를 이렇게 녹여서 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녹여서 하는 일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. 가장 잘 알려진 형태가 수용체 매개 내포다라고 했을 때 이거는 내포 방식이라는 것은 어, 그러니까 굉장히 또 복잡한 일들이 벌어지는 게 사실 내포 또한 여러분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걸로 끝인데 조금만 더 들어가서 대학교 과정이나 이렇게 우리가 전공 과정으로 잠깐만 들여다보면 세포막에는 수용체 단백질이 있다고 그랬죠. 그 애들이 스탠바이를 하고 있어요, 이렇게. 그래서 만약에 거기에 걸맞는 물질들이 등장을 하면 얘네들이 여기에 딱 달라붙기 시작하면, 달라붙기 시작하면 갑자기 세포막의 구조를 바꿔버립니다. 그래서 어떻게 만드냐면 이것을 이렇게 만들어요. 세포막의 구조를 바꿔서 이렇게 만들었을 때, 자, 문제는 이거 아닙니까? 음세포 작용을 일으킨다고 할 때도 지금 수용체 단백질만큼의 물질이 여기 달라붙었다고 칩시다. 근데 그 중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중에 세 개만 붙었을 때 이제 식세포나 음세포를 일으킨다고 가정했을 때, 자, 문제점은 뭐냐면 이것을 그냥 함입만 하면 되느냐? 물론 방법은 있죠. 우리가 물 속에서 어떤 것을 먹는다고 할 때 이렇게 분자들이 막 떠 있을 때 여기에 이제 물 속이라고 가정하고 입을 벌려서 그걸 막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렇게 입을 벌려서 계속 이, 이 작업을 하면 조금씩 먹을 수 있겠지만 효율성이 낮거든. 얘네들을 뭉칠 때 그것을 아주 그러니까 이렇게 모아 모아 모아서 한 입에 쫙 하면 좋은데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야. 그 무슨 소리냐면 그냥 대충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신기하게도 여기에 물질들이 모인다는 것이죠.
그건 마치 내가 방금 했잖아. 모아, 모아, 모아서 한 입에 꿀꺽 할 때 도대체 이 모아주는 작용은 누가 하는 건지를 찾아내는 일이 앞으로의 과제예요. 누가 했지? 뭐지? 또 다른 뭔가 있는 건가? 이게 뭐지? 얘네들이 얘네들을 불러, 뭔가가 불러온다는 건데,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이거 아주 신비로운 거예요. 뭐 하나 제대로 아는게 없어요, 우리는. 앞으로 할 일이 많아요. 바람직한 일이네요. 자, 그렇다면, 이제 다음 페이지 보세요.